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타로 운세로 여러분들 또 찾아왔습니다. 음, 사월달, 사월달 운세를 보겠습니다. 사월의 예언 카드 타로 보겠습니다. 사월달에 어떤 일이 있을지. 앵무새, 카나리아, 그리고 공작, 백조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제가 리딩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천천히 다섯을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우리 앵무새를 골라주신 분부터 보도록 하죠. 네, 사월의 예언 타로를 보겠습니다. 앵무새를 골라주신 분들. 네, Hanging Ghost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또 볼게요. Nine of Coins 카드네요. 사월 달에 여러분들 시작은 여러분들의 책임이 좀 막중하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요, 여러분들의 책임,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리에서의 어떤 의무, 이런 것들을 잘 해 나간다라면은 사월의 키워드는 이 사월 말로 갈수록 어떤 재물운의 상승을 이야기합니다. 차곡차곡 쌓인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 내가 가진 재물로 무언가 다시 투자할 수 있는 그 투자처가 생긴다라는 것도 있어요. 어, 나의 이 책임이 곧 재물을 불러온다라는 것이 나타나네요. 자, 그러면 우리 디테일 카드를 봐야죠, 여러분들. 디테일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metic 카드로 보면서 음, 여러분들의 별자리도 한번 보고요. 어떤 별자리가 좋을지. 자, 여기도 또 재물 카드가 나타났네요. Eight of Pentacle입니다. 음, 직업적인 거. 여기 보면 이 태양의 기호가 있습니다. 태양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직업, 명예운 이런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승진수도 있는 거고요. 사업적으로 무언가를 좀 확장해가는 모습도 있습니다. 자, 우리 처녀자리 분들이라든지 황소자리, 염소자리 분들은 더욱더 그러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사업체, 그 명함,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반짝거릴 수 있다라는 거고, 또한 이 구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구직운이 있다. 일에 집중할 수 있다. 우리 회사가 잘 돌아간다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사월 여러분들 말로 갈수록 좋다 라는 겁니다. 사월달은 사주로 따지면 이 갑진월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임인년이 되고 임인월, 계묘월, 그러니까 이 수기운이 아직도 이 목기운을 막 이렇게 막 생해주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사월이 되면 여러분들 무언가가 막 활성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오월, 유월을 분기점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좀 확 바뀌거든요. 아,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의 국운도 그러하잖아요. 자, 음, 또 볼게요. Ace of Cups 카드네요. 자, 이렇게 무언가 내가 해낸다라는 겁니다. 해내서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고, 해낸다라는 것은 상을 받을 수 있는 거죠. 트로피 받는다라는 거고, 또 누군가한테 이렇게 건네는 모습, 음, 나의 감정적인 모습을 건넨다, 감성 건넨다. 자, 사월 말이면 이 애정운도 올라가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진다, 좀 가벼워진다, 어, 부드러워진다. 이것이 사월 말이 쪽이 되겠습니다. 일단 근데 사월 초는 무언가 희생해야 되는 이런 모습들 나타나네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계속 보죠 뭐. 네, Four of Wands 카드네요. 울타리라는 카드죠. 가족. 자, 사월 달에는 여러분들 이 가족들, 가정사에서 내 배우자가, 내 자식이 뭔가 합격하는 그런 운이 있을 거고요. 우리 가족이 굉장히 화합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자녀분들 혹은 부모님들과 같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더 좋다라는 거 나타나네요. 음. 또한 우리 가족의 가정사에서 어떤 길한 것이 있다. 누군가가 결혼을 한다거나 어떤 그런, 어, 어, 집을 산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게 울타리라는 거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특히나 일적인 부분, 음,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런 취직, 자리 이런 것들도 의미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점성 카드로 또 디테일 마지막을 두 장 정도 볼까요? 음, 앵무새 고르신, 고르신 분들 사월달 운세 너무 좋아요. 사실 제가 좋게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행이 괜찮아요. 네, 세미섹스타일 그래가지고요. 이것은 어쨌든 간에 사주로 따지면, 어, 합, 합이 있다. 합이 있는데 그것이 어떤 육합적인 것, 그러니까 개인적인 합, 그래서 애정사도 나타나는 거고 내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통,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하게 되면 여러분들 운이 올라간다라는 거 나타나고요. 마지막 한 장 볼게요.
네, 염소자리 Capricorn 나타났습니다. 특히 염소자리 분들, 황소자리 분들, 처녀자리 분들, 이 토기운, 사주의 토기운이나 금기운 가지신 분들은 재물운이 올라갈 것이고요. 승진수가 있겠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자, 다만 사월 예언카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희생은 따른다. 무언가 굉장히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 있고요. 내가 누군가에게 먼저 베풀고 건네야 되고 제안을 많이 해야 된다 라는 거 나타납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가 손 벌릴 일도 있을 수 있겠다. 이런 것도 나타나는 거예요. 자, 앵무새 고르신 분들 여기서 해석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네, 카나리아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사월 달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예언 타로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Eight of Swords 카드네요. 일단은 사람들과 같이 하는 가운데에서 뭔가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할 일들도 있겠다라는 거예요. 자, 사람들과 협업을 하긴 하는데 이게 협업도 되겠지만 경쟁하는 것도 되겠죠. 그리고 사주로 봤을 땐 현침살이 많으신 분들은 특히나 내가 좀 예민하고 우울해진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자, 우리 어떤 기술 습득을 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에겐 상당히 괜찮은 한 달이다라고도 키워드로 나타나네요. 음, 또 하나 볼게요. Queen of Staves 카드네요. 자, 이 카드에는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여러 가지 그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어, 회사 사장님이라든지 회사의 상사로부터 어떤 책임이나 의무를 부여받는다라는 것도 있죠. 긍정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러분들이 승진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누군가, 누군가에게 한 소리 듣는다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예민하게 이걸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떤 귀인이 나타나도 분명히 어, 쓴소리는 해준다라는 거 있습니다. 음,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좀 아쉬운 소리 해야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아쉬운 소리 하고 그 사람한테 조금 자존심이 약간은 상할 수 있는 그런 초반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것도 나타나요. 카나리아 분들. 자, 그래도 이것은 승진수도 되고요. 이것을 이겨낸다라 그러면은 어떤 협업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들. 또 볼게요. 음, 데빌 카드네요. 악마 카드이기도 하고 사주로 표현하자면 제살 뭐 이래가지고 내가 어딘가에 묶여있다. 회사에, 회사에서 어떤 책임과 그런 의무를 부여받는다라는 거 있습니다. 그것은 승진수, 좋게 좋게 여러분들이 극복을 하면 승진수가 되는 거고요. 또한 이것은 여러분들의 그 귀문 관살이 발동을 해가지고 굉장히 뭔가 좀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를 내기엔 좋다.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기엔 좋다. 공부하기에는 좋은 때이다라는 거예요. 음, 또 하나 보겠습니다. Eight of Wands 카드네요. 사월 중순으로 가면 갈수록 일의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도 팔 번이고 여기도 팔 번이에요. 일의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거 있고, 사월 중순에 애정, 여러분들 또 애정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애정사가 갑자기, 갑자기 터질 수 있다라는 거 있습니다. 자, 매매가 안 되셨던 분들은 이제 매매 운이 갑자기 좀 들어오고요. 또한 외국이라든지 이런 쪽에 출장을 갈 수도 있겠다라는 거. 또 지방 출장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어떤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어학적인 거, 철학적인 거, 그리고 우리 명리 타로 공부하는 거, 오, 요런 거, 요런 거는 좀 진도가 빠르다. 음, 이런 것들로 나타나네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오, 이제 사월 말로 가면 갈수록 재물 운이 상승하는데요. Ten of Pentacle입니다. 재물 운이 꽉 찼다라는 거죠. 누군가에게 오, 오히려 비워내야 된다라는 거죠. 분산 투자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조언점이 되고요. 또한 이 집에서 계속 재택근무를 하셨던 분들은 이제는 어딘가에 큰 단체에서 콜이 올 수도 있는 거고, 또 회사를 다시 나갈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여기 수성의 카드, 어, 기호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들은 보면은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매매운이라든지, 음, 문서운이 작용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처녀자리 분들, 황소자리 분들 괜찮을 것 같고요. 염소자리도 그래요. 또한 이 애정사에 있어서는 우리 불기운 가지신 사수자리, 사자자리, 양자리 분들 더더욱 그러합니다. 자, 그러면은 점성 카드로 또 볼게요.
음, 사월의 예언 카드 Aquarius 이래가지고요. 여러분들, 아, 이것이 물병자리 그러죠. 물병자리. 물병자리라는 것은 이 단체에 소속된 나, 거기서 조금, 어, 내가 희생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잘 풀면은 승진수, 그리고 회장님, 사장님에게 칭찬받을 수, 보너스 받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사람들 무리 속에서 애정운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마지막 한 장 보겠습니다. 팔 번 하우스네요. 음, 대출이라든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사월 말로 갈수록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배우자의 재물운이 올라가는 것이 사월 말이 되겠습니다. 음, 건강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 잘 될 거라고 제가 기원드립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네, 우리 공작을 골라주신 여러분들, 아, 사월 달에는 어떤 일이 있을지 예언 카드를 같이 보도록 해요. 음. 오, Three of Cups 카드입니다. 일단 키워드 카드 두 장 중에 한 장 먼저 열어봤는데, 어, 삼 번 컵의 카드다. 이것은요, 누군가와 합을 한다, 혹은 상을 받는다, 즐거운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좀 외로우셨던 분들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고요. 또 나아가자면은 또 일을 같이 도모하면서 머리를 맞대고 거기서 나오는 그 결과물이 만족스럽다라는 그 감정, 감성의 컵 카드입니다. 음, 우리 또 예술계통 계시는 분들 있고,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다. 자, 대인관계에서의 약간의 갈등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 봉합되는 그런 모습. 갈등이 있으셨던 분들은 봉합이 된다. 자, 그리고 이 삼이라는 카드는 그렇습니다. 무언가 좀 모이면 그래도 조금은, 조금, 어, 갈등 수는 생긴다라는 거 있어요. 자, The Hermit 카드네요. 은둔자라는 카드인데 저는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은둔해 있으면 은근히 외롭죠. 근데 그 외로움을 즐긴다. 그 외로움을 즐긴다라는 것은 공부를 열심히 한다. 내가 집중할 수 있다. 무언가를 개발하고 무언가를 연구하고, 음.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것 외에 재밌는 게 없다. 그것으로 일구어내는 그 보람은 무엇보다도 크다. 노는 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작을 골라주신 분들은 사월 달에 이 키워드는 보게 되면 어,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제는 합격 소식이 있을 것이고 또 사람들과 함께 할 일이 있다. 자, 그리고 어떤 이별수도 있겠습니다. 음, 이게 경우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뭐 어딘가를 떠나려고 준비했던 분들은요, 잠시의 이별주를 한 잔 마시고 혼자 어디를 떠나는 모습, 공부하러 가는 모습, 음, 이런 것도 나타날 수 있겠어요. 자, 좋은 선생님을 만난다라는 것도 있죠. 자, 이게 뭐 길흉이 다 있겠죠. 사월 달에는 Queen of Sword 카드네요. 음, 공기, 이 소드는 공기라고 그럽니다. 공기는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퀸이 새로 시작한다라는 것은 새로운 자리에서 시작한다라는 거죠. 새로운 자리에서 시작한다라는 건 승진 수도 있겠고요. 자, 다만 이 사월 중순으로 가면 갈수록 음, 무언가 이 외로움, 외로움이 나타날 수 있다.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이 성간에, 이성간에 사이가 좀 안 좋다라 그러면은 서로 간에 <laughs> 작은 일로 좀 싸울 수가 있겠어요. 자, 뭐 이혼 소송을 하고 빨리 끝내버리고 싶다 하는 분들은 오히려 더 좋은 운이 될 거고요. 이성운에서 사월 중순쯤에는 조심을 해야 된다. 현침살 있으신 분들 좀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도 있어요. 또 하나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떤 힘, 힘의 카드 이런 거 있죠. 대인관계를 할 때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어, 뭔가 좀 힘에, 권력에 내가 편승해가야 될 수도 있는 거고, 뭔가 사람들에게 그렇게 굽신거리면은 안 된다는 것도 있어요. 뭐냐면 내가 힘을 가져야 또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요. 내가 리드해 가야 된다라는 것도 있는데 참 어려운 문제죠. 참 어려운 문제예요. 내가 리드해 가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포용력을 발휘해야 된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거잖아요. 자, 음. 우리 취직 구직하시는 분들은 내, 어, 나한테 맞는 그 직장을 찾겠다라는 그 기호도 나타납니다. 음, 애정사에서는 좀 사월 중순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겠어요. 어, 결혼하신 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성 유의하시고요. Seven of Cups 카드네요. 음, 약간의 불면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주에 수기운이 없거나 수기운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자오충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요, 우울증 같은 거 유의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게 좀 종합하다 보면은 이렇게 은둔할 때는 확실히 은둔해줘야 되는 거고, 공부할 때는 확실히 해줘야 되는 거고, 즐길 때는 확실히 즐겨야 되는 거고, 음. 리드할 때는 확실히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포용하면서 해줘야 된다는 것도 나타나는 거고요. 생각했던 것은 생각만 하지 말고 반드시 실천해야만 한다는 것도 나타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점성 카드 한번 볼게요. 음, 네, Gemini 그래가지고요. 이 쌍둥이 자리입니다. 역시나 사람 간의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떤 문서 계약을 할 때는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형제 자매 간의 관계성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음, 여러분들 사월달도 행복하고 건강하신 한 달이 되길 진심으로 제가 기원 드릴게요. 네, 사월의 예언 타로 카드. 마지막으로 백조를 골라주신 분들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네, 어우, The Star 카드네요. 스타 카드. 별이죠. 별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일단 키워드 카드인데 여러분들은 매우 좋게 시작을 합니다. 무엇냐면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일한 것, 여러분들이 뭔가 좀 행했던 것들, 그런 것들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걸 분명히 나타나고요. 어, 말 그대로 별이 된다. 이것은, 어, 인기, 어, 인기몰이를 한다. 어, 무언가를 판매하시는 분들, 우리 가게가 인기가 있어지고, 우리 음악 하시는 분들, 어, 노래하시는 분들 인기, 무대가 생긴다. 음. 뭐 재밌게 <laughs> 얘기하자면은 경연대회 나가면 상 받는다, 이런 것도 되죠. 그럼 내가 회사를 다닌다 그러면은 거기서 무언가 내가 성과급, 성과가 좀 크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오우, 여러분들 키워드가 상당히 좋습니다. The Magician 카드예요. 음, 마법사. 내가 가진 우주의 사 대 원소 중에 잘 쓸 것을 골라야 된다는 것도 있어요. 자, 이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일단은 잘 고를 수 있다라는 것도 되는데 사주에 따라, 여러분들 개개인에 따라 다르겠죠. 일단 조언점으로 봤을 때는 이거를 잘 꺼냈어야 된다. 음. 내가, 내가 진짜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정말 나에게 도움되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내가 이거를 돈을 썼을 때 나한테 얼마나 더 이득이 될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움직임보다 훨씬 더 큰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을 계속 고민해야 된다라고 나타나는 거예요. 음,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것이 됩니다. 조언점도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주에 막 오행도 많고 식신 상관이 많으신 분들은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결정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결정해야 된다. 빨리 결정해서 빠르게 사월달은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거예요. 네, 또 하나 볼게요. Seven of Cups 카드네요. 너무 생각만 많이 하지 말라라는 거 나타나죠. 어, 그동안 꿈꿔왔던 거 실행하라라고도 나타나죠. 자, 전갈자리 분들이라든지 우리 게자리, 물고기자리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왔던 것들 실행해야 되는 거고요. 어, 우리 또 잠 잘 못 주무시는 분들, 잠자리, 잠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것도 나타납니다. 또 한 장 보겠습니다. Queen of Pentacle이네요. 오, 이렇게 되면 사월 중순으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의 펜타클, 재물 운이 상승한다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어떤 부동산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내가 사월 달에 잘 잡아놓는 그 재물, 어, 재산 이런 것들이 나중에 커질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아우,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셨거나 아니면 가족 중에 가정에서 뭔가 좀 입김을 좀 더 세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의 주장을 좀 더 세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얼버무려서도 안 되고요. 결정 장애가 있어서도 안 되고요. 생각만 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오우, 이렇게 가면 갈수록 Six of Pentacle로 나타납니다. 사월 달에는 재물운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행하시게 되면은 분명히 내가 일한 것보다 더 큰 성과, 성과급도 받을 수 있다. 어우, 이렇게 나타나요. 그러면 이거는 행운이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행운, 럭키. 그렇다라면 내가 뭐 복권이 맨날 오천 원짜리 되다가 이제 오만 원짜리 하나 된다. 이런 걸로도 간단히 재미있게 이야기해 볼 수도 있어요. 음.
자, 그러면 마지막 점성 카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사월의 예언점입니다. 어우, 제머나이가 나타났네요. 음, 아까 우리 공작분들도 나타났는데 한 장 더 뽑고 또 설명을 드리죠. Pisces 카드입니다. 음, 이것은요, 일단 쌍둥이 자리고, 그리고 또 이건 물고기 자리이죠. 자, 쌍둥이 자리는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통 잘 해야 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어떤 조언을 받을 필요도 있고, 또 내가 내 주장을 잘 피력해야 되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거래처가 좀 늘어나는 걸 수도 있겠죠. 자, Pisces 물고기 자리 그래가지고 일단 공부 쪽 하시는 분들은요. 그리고 또한 음, 예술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어딘가에 내가 한 번은 다 깊게 깊게 한번 담가보고 싶다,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내 교양이라든지 어떤 그런 지식, 지혜 이런 것들을 위해서 뭔가 책을 사서 읽는다라든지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운기가 상당히 상승한다라고도 나타납니다. 그리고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만 하지 마시고 병원 빨리 가서 뭔가 고치고, 뭔가 내가 차가 좀 어디 조금 고장났다, 핸드폰이 좀 깨져 있다 그러면은 반드시 가서 빨리 고치셔야 한다는 것도 나타나는 거예요. 자, 예술하시는 분들에겐 더더욱 좋은 한 달이 되겠다. 음, 제가 예술 예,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제가 예술 하시는 분들 굉장히 존경하고 또 특히나 음악 미술 하시는 분들 좋아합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 어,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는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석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사월달도 행복한 한 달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